안녕하세요. 보고 들으면 황금이 보이는 경제뉴스의 황금의 연금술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온라인 시장 동남아를 공략하라입니다. 지금 한국은 기술력과 컨텐츠에서 되게 앞서 있죠. 물론 서양 국가에 비해서는 뒤처질지 몰라도 동남아 시장을 아주 공략하기에는 최적입니다. 지금 에듀테크 회사들이 동남아에 많이 진출하고 있어요. 베트남에서 영어 부분, 온라인 영어 부분에서 지금 현재 1위를 차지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 성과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지금 이제 온라인 시대가 열렸잖아요. 동남아 시장이 활짝 열렸어요. 예전에 대항해 시대처럼 지금 막 앞선 기술과 무기들로 침략을 해대면은 이게 엄청난 거죠. 지금 이제 시장도 점점 개방이 돼 있고, 이거는 꼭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경제가 많이 어렵잖아요. 근데 지금 동남아 시장은 엄청나게 경제 성장을 하고 있죠. 베트남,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등 지금은 우리나라가 지금 성장해서 하기는 어렵지만 동남아에서는 기회의 땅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지금 계속 동남아 진출을 꾀하고 있죠. 실패도 하고 성공도 했지만 동남아 시장이 매력적이에요. 왜냐면 경쟁이 되게 약하고, 한번 여러분도 노려보는 게 좋습니다. 온라인 시대에 황금을 캐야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개인들은 이제 어떻게 해서 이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 자, 부동산 시장. 베트남 지금 땅값 엄청나게 올랐어요. 아파트고 시작해서 땅값이 한국 사람들이 다 올려놨습니다. 거기에 한국 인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국 사람들 여전하죠. 베트남은 약간 문호가 개방돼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들어가 있고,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제 기획부동산처럼 예전에는 콘도미니엄이라고 아파트죠. 그게 떴다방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번 사람도 되게 많아요. 지금도 땅은 약간 나라가 규제를 하긴 하는데 아파트는 이제 개인, 외국인도 매매가 100% 가능합니다. 그래서 잘만 하면은 여러분들도 거기서 황금을 캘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정치 후진국에서의 부동산 투자는 주의해야 돼요. 정부가 어떤 식으로 정책을 변화시킬지 모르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 동남아 주식시장, 잘 알아봐야 하지만 제2의 현대, 삼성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어요. 이제 성장률이 엄청나니까 그 원석을 잘 고르시고 연구를 많이 하시고 현지인들과 잘 소통을 하시면은 주식 투자를 크게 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외국 주식을 사기도 되게 쉽죠. 제가 아시는 분들도 필리핀에서 주식 사가지고 되게 수익률이 되게 높아요. 비교도 안 되죠.
예, 저도 관심 있게 지금 지켜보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3번 개인 사업. 예, 한국에서 이미 지난 사업들을 가지고 동남아로 가면 대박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도 중고자동차 예전에 엄청 났었죠. 예, 그리고 막 그 오까이오까이라고 중고 물품들 있잖아요. 안 입는, 우리들이 안 입는 쓰레기가 그쪽에서는 이제 황금으로 바뀌어 버리는 거죠. 예, 트렌드 지난 사업들이 동남아에서는 이제 신사업이 되죠. 우리나라에서 새로 일어나는 일들도 미국에서 이미 성공한 일들을 가져오는 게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그 간극을 이용한다면, 예, 장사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 뭐 비싼 거가 아니고 싼 거를 가져와서 이곳에 비싸게 판다. 그리고 새로운 산업. 예. 근데 당연히 그 문화를 알아야 돼요. 거기 있는 사람들을 알아야지 그냥 이게 갖고 가면 되겠지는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중국 자체도 요즘에는 되게 힘들죠. 이제 중국도 경제 위기가 온다고 하는데 동남아 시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동남아 시장을 떠나서 아프리카, 예, 그리고 인도, 예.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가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다음 시간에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